안녕하세요, 랠리입니다. 따뜻한 카페라떼로 하루를 시작해 볼게요. 저는 저녁형 인간인데요. 아침 일찍 일정이 있는 날에는 점심때부터 피곤이 몰려온답니다. 급 피곤할수록 끼니는 거르면 안 되기 때문에 삼산동에서 맛있다는 싸다 김밥집에 들어와 봅니다. 김밥집 치고는 매장 내부가 넓고 인테리어가 카페형으로 되어 있어 김밥 먹으면서 편하게 쉬었다 가도 돼서 좋습니다. 전 늘 일편단심 참치김밥을 시킨답니다. 우와, 김밥 크기가 엄청 크네요. 김밥이 너무 커서 입에 김밥 하나 넣고 한참을 씹었단 말이죠. 김밥 안에 내용물도 꽉꽉 차 있어서 좋아요. 간단하게 김밥으로 한 끼 해결하실 분들은 삼산동 싸다김밥 추천합니다. 맛있게 김밥 클리어하고 이동해 볼게요. 다음 장소는 롯데시네마입니다. 시내 나온 김에 문화생활 좀 하고 가야죠. 김밥 먹으면서 볼 영화도 미리 서치해서 예매해두었고요. 영화에 진심인 저. 오늘은 영화 2편 볼 거예요. 저도 영화에 왜 미쳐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영화 상영관에서 필름 돌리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심 영화를 너무나 좋아해버린 저란 여자. 제가 볼 영화는 콰이어트 플레이스. 쉿, 절대로 소리내지 말 것입니다. 제가 영화는 다 좋아해도 스릴러 호러 쪽의 영화는 조금 피하는 편인데요. 콰이어트 플레이스 첫째 날의 이 영화는 정말 집중해서 재미있게 봤어요. 아직 요 영화 안 보신 분 계시다면 꼭 한번 보시길 추천합니다. 정말 재밌게 봤어요. 예전에는 영화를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1인 패스권 같은 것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피곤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하루 종일 극장에서 살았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영화 2편만 봐도 급 당도 떨어지고 엉덩이, 허리도 아프고 이렇게 영화 다 보고 나면 왜 이렇게 배는 또 출출해지는지. 뜨끈한 카페라떼로 시작해서 카페라떼로 샷다 내리는 하루입니다.
어쨌든 오늘 문화생활 잘하고 집으로 보고해볼게요.
2층 문이 닫힙니다.
어머머머, 저 미쳤나봐요. 차문도 잠그지 않고 막 돌아다니고 정신없네. 뭐 가져갈 곳도 없는 붕붕이지만 이 여자야 정신 좀 차려라. 고름 안전운전해서 가보자규. 운동하러 가기 전 오늘 무조건 들려야 하는 곳은 스타벅스. 곧 차 밀릴 시간인데 바쁘다 바빠. 서둘러 보자규. 스벅에 커피 마시러 온 거 아니고요. 지금은 커피 마실 시간조차 없답니다. 모임에 지각할 것 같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벅 프리퀀시로 예약한 two-way 파우치를 받으러 왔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헌터랑 콜라보한 스타벅스 two-way 파우치 득템 해보렸스.
템.
저는 무난한 블랙으로 선택했고요. 처음에 아이보리랑 고민했는데 블랙 컬러로 선택 잘했어요. 전 요거 화장품 파우치 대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주 딱 좋아요. 다행히 러시아워 시간대를 피해서 테니스 모임에 도착했고요. 오늘 왔다 갔다 내 정신도 중구난방이어서 테니스 치는 영상을 담지 못했답니다. 운동을 거의 마칠 때쯤 갑자기 비가 와서 우중 테니스 잼나게 즐겼어요.
코트를. 오늘 후다닥 후다닥 테니스. <laughs> 후다닥 후다닥. <laughs> 공도 안 튀고 오늘은.
웬일로 오늘은 저뿐만 아니라 모두 정신없이 운동한 요상한 날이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비를 맞아서 감기 걸릴까봐 바로 들어와서 따뜻한 물로 샤워해주고요. 다이어트 중이니 밤에는 가급적 음식물 섭취를 줄여준답니다. 대신 고단백질 매일 두유로 물배를 채워줍니다. 우씨, 다이어트는 해도 해도 어떻게 끝나지 않냐. 빨리 자야지 먹는 걸 잊지. 어여 자자자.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크린에이드의 세탁물 맡기는 날입니다. 뉴발란스 운동화 맡겨줄 거고요. 세탁물 맡기고 시내에 나갈 거라서 붕붕이 끌고 출발해 볼게요. 뉴발란스 327 신발은 세무라서 일반 운동화보다 세탁비를 1,000원이나 더 지불해야 합니다.
네. 네. 네.
시내에 나가면서 마셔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테이크아웃 해주고요.
네.
평소 같으면 뜨아를 먹지만 오늘은 시원한 아를 먹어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동네에 찹쌀 도너츠 맛있는 집이 있거든요. 쫀득쫀득 도너츠도 2개만 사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시원한 아메리카노로 목 좀 축이고 시내로 고고!
아, 시원해. 아, 살 것 같다.
요 몇 년 전부터 하늘을 자주 보게 돼요. 예전에 바쁘게 살 때는 늘 앞만 보고 시계와 땅만 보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몸이 슬슬 아프기 시작하고 여유도 생기고 난 후부터는 하늘도 많이 보고 옆도 보고 주변도 하나 둘씩 챙기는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욕심도 적어지고 저절로 나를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이 커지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 같아요. 다 수많은 시간이 지나가야 깨닫는 거겠죠? 영화광인 저는 오늘도 영화 보러 CGV 왔습니다. 제가 늘 이렇게 영화만 보러 다니는 게 아니니 오해 마시길. 저도 영화 보러 다니는 저만의 영화 성수기 시즌이 있는데요. 그 성수기 시즌이란 게 바로 여름이랍니다. 저도 다 계획 있는 일상을 보내고 있거든요. 오늘 볼 영화는 만천과외입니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대만 배우인 허광한님이 주연으로 나와서 일부러 보러 왔잖아요. 상영하기 전부터 이번 영화 기대되고 설렌답니다.
이 영화는 인비저블 게스트를 리메이크한 작품인데요. 대략 내용을 알고 보러 간 영화였기 때문에 저는 그냥 100분 내내 허광한 배우님의 얼굴만 감상했다는 사실.
제가 말아주세요.
영화관 들어오면 괜히 마음이 편해지는 저. 혹시 심리상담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왜 그런지 좀 말해주세요.
분위기, 조명을 가지고 가만히 있었을.
만천과에는 반전이 있는 영화였어요. 여튼 오늘 영화도 재미나게 잘 봤습니다. CGV 나가기 전 셀프 점검 해줍니다. 그냥 큰 거울만 보면 자동으로 저러고 있어요. 거울이랑 싸우는 거 아닙니다. 심야 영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밤이 되었으니 서둘러 집으로 가볼게요. CGV 근처에서 살고 싶다. 여러분, 등가 교환의 법칙 혹시 아실란가? 제가 요즘 등가 교환의 법칙을 심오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즉, 세상엔 거저가 없다란 말이죠. 제가 일상 브이로그를 올린 거 보면 놀기만 하는 것 같죠?
야, 그거 그냥 내가 할까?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영상을 그렇게 편집해서 그런 거지 절대 놀기만 하지 않습니다요. 여튼 다들 바쁘게 생활하실 거고 저도 똑같은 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거. 그 하루의 마지막을 시원한 하이볼로 씻어내는 순간 행복하다는 거. 뭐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지 않을까요? 힘든 일도 있겠고 그게 지나면 행복한 순간도 다시 찾아오는 것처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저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말이 길어졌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일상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